단백질의 정석, 밸런스의 기술. 습관처럼 든든하게. 프로틴 BNT G401. 독자 기술로 배양한 차별화된 국제 기타균주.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 BNT G401. 피부와 뼈 건강까지 챙기는 프롤린 아미노산 생성 능력. 차별화된 8가지 원료를 활용한 우리만의 특별한 프로틴 밸런스. 집에서도, 일할 때도, 운동할 때도 언제 어디서든 부담 없이 마시는 밸런스 프로틴 음료. 쓰리타임 리추얼 프로틴 BNT G401.